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VR기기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VR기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떤 VR기기가 좋은지 감잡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처음 접하는 VR기기가 VR 세계에 대한 인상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최적의 선택으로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 VR기기를 추천드립니다. 입문용으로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 VR기기가 가지는 장점은 무엇일까요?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는 밸런스가 좋고 동양인의 두상에 적합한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래 써도 피곤함이 덜합니다. 그리고 VR기기의 최대 난제가 어지러움을 해결하는 것인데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는 전작보다 40%가량 슬림해지고 무게중심이 개선되어서 이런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VR기기 첫 경험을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로 접하면 그냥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생생함의 측면에서 문화적 충격을 경험할 것입니다. 사실 VR기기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들 두려움이 있습니다. 비싼 가격 주고 샀는데 화질이 구리고 내 생각보다 퀄리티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있는데 처음부터 오큘러스 VR기기로 입문한다면 정말 쓸모없는 걱정이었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처음 VR기기를 접하는 분들이면 그 선명도와 공간적 퀄리티 때문에 문화적 충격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VR기기를 이용해서 게임하다가 집안을 미리 잘 정리해 놓지 않으면 물건을 깨뜨리거나 주변 물건을 넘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VR기기를 이용한 게임을 할 때는 무조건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 최대한 넓은 곳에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입문용으로 이만한 기기가 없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3 VR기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제품의 구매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